온유한 지혜로 개혁을 세운 사람 필립 멜랑히톤. 1517년 루터의 망치 소리가 유럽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불길이 꺼지지 않고 교회 속에 뿌리내리게 한 사람, 그가 바로 필립 멜랑히톤입니다. 그는 루터와 달리 조용하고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손에는 펜이 있었고 그 펜 끝에서 종교개혁의 신학이 체계로 세워졌습니다. 멜랑히톤은 루터의 동역자이자 조언자였습니다. 루터가 외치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는 복음을 그는 정확한 신학으로 다듬어 세상 앞에 제시했습니다. 1530년 루터가 박해를 피해 숨어있던 그때 멜랑히톤은 제국 교회의 한가운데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독일 아우크스부르크에서 아우크스부르크 신앙고백서를 작성하여 황제 앞에서 담대히 낭독했습니다. 그 고백은 단지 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사람 앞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산다는 믿음의 선언문이었습니다. 그는 싸움보다 대화를 택했고 분열보다 연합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루터는 종종 격정의 불이었지만 멜랑히톤은 그 불길을 품고 길을 밝혀주는 빛과 같았습니다. 루터가 진리를 외쳤다면 멜랑히톤은 그 진리를 세상 속에 정착시킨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리는 사랑으로 말해야 한다. 사랑 없는 진리는 칼이 되고 진리 없는 사랑은 허상이다. 그의 신학은 머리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교회를 세우는 지혜였습니다. 멜랑히톤의 사역은 단지 신학의 업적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많은 젊은 신학자들을 가르쳤고 독일 전역의 복음 중심의 교육개혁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받은 이들이 후대 개혁교회를 세우는 지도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는 유럽의 대학들을 말씀의 등불로 바꾸며 기독교 인문주의의 아버지로 불렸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성품 속에서 하나님은 지혜와 평화의 개혁을 이루셨습니다. 필립 멜랑히톤의 인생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외치는 사람만 쓰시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조용히 세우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제는 세상 속에서 부드럽지만 강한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진리는 소리보다 진심으로 전해질 때 마음을 바꿉니다. 또한 누군가의 불을 붙이는 사람이 됩시다. 루터 같은 열정의 사람을 살리는 멜랑히톤 같은 지혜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가 죽기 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교회를 지켜주소서. 진리를 사랑하게 하시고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게 하소서. 필립 멜랑히톤은 진리와 사랑을 함께 세운 사람, 하나님의 온유한 도구, 그의 조용한 믿음이 오늘의 교회를 세웠습니다.